공로패 제오십 대 회장 황진 장로. 장로님께서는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대 전국연합회 제오십 대 회장으로 재임하시며 남신대 발전을 위해 남다른 열정과 기도로 봉사와 헌신을 아끼지 않으심에 남신대 회원들의 감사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대 전국연합회 제오십팔 회 회장 권종범 장로. 아, 기념, 기념 촬영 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장학금 전달식을 하겠습니다. 어, 장학금 수여하시는 우리 학생들은 강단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장학증서 성명 김민훈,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엠디비 육분의 사 학기. 귀하는 학문에 대한 열정과 신앙의 헌신을 바탕으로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의 장학생으로 선발되었기에 이에 장학증서와 함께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대 전국연합회 제오십팔 회 회장 권종범 장로. 백종우. 장학증서 성명 백종우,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엠디비 육분의 삼 학기. 위와 내용은 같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대 전국연합회 제오십팔 회 회장 권종범 장로. 장학증서 성명 최경일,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엠디비 사분의 삼 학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대 전국연합회 제오십팔 회 회장 권종범 장로. 장학증서 성명 원지성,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엠디비 육분의 사 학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대 전국연합회 제오십팔 회 회장 권종범 장로.
장학증서 성명 신웅철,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엠디비 육분의 삼 학기 이와 내용은 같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대 전국연합회 제오십팔 회 회장 권종범 장로. 장학증서 성명 정정헌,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엠디비 육분의 오 학기 위의 내용과 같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대 전국연합회 교육출판위원장 윤영길 장로. 장학증서 성명 김병헌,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엠디비 사분의 삼 학기 이와 내용은 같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대 전국연합회 교육출판위원장 유영길 장로. 장학증서 성명 박은종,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엠디비 사분의 삼 학기 위에 이와 내용은 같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대 전국연합회 교육출판위원장 유영길 장로. 감사합니다. 저희 차렷 경례, 아, 다 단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렇게 앞에 보시고, 네, 옆으로 쭉 서주세요. 같이 쭉 서주세요. 네, 앞으로, 예, 앞으로 쭉, 예, 두 줄로, 예,
가운데 센터를 맞춰야지.
쭉 서주세요. 아, 저 옆, 좌측으로 좀 가주시고, 예. 자, 자, 앞에 보시고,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대회를 준비하신 연합회로서 본 대회 기간 중 회원들의 친목과 소통의 축제의 장으로 본 대회가 은혜스럽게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와 봉사로 헌신하시고 섬겨주셨습니다. 특별히 귀연합회에서는 제오십팔 회 남신대 전국대회에 참석한 회원들에게 선물을 준비해 주시고 선교헌금을 전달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이 패를 드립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남신대 전국연합회 제오십팔 회 회장 권종범 장로.
이어서, 이어서 선교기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어, 반대로 이제 바꿔야죠. 아니, 아니, 자리 바꿔야죠. 주는 사람이 드리니까. <laughs> 아, 대전광역연합회에서 선교기금 천만 원을 본회에 헌금하셨습니다. 전달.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환영하는 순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빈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할 때 자리에 일어나 주시고 참석하셨습니다 하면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박상률 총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종화 부총장, 부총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증정장로 부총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부총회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준비가 좀 늦어서 부총회장 잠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자, 뒤로 한번 돌아와 주십시오. 아, 제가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한신대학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좀 이따가 저기 총회 소개할 때 하겠습니다. 예, 한신대학교 총장이신 강성영 총장님, 평생교육원장 김대순 목사님, 한신대 신학생 권역장학금운동본부 사무국장이신 박동영 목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백구의 총회 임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총무이신 이훈상 목사님, 서기신 백종성 목사님, 부서기신 이기대 목사님, 회계신 배현양 장로님, 부에 계신 유성수 장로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남선교 총연합회 유춘봉 장로님, 총무신 문병호 장로님 참석했습니다. 어, 장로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장로회 저기 임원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장로회 총회 회장이신 차인기 장로님 오셨습니다. 차기회장 정문달 장로님, 총무 신종식 장로님, 서기 김학동 장로님, 회계 유원상 장로님 참석하셨습니다. 여신도회 회장 이시영 장로님, 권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여장회 회장 이훈숙 장로님 참석하셨습니다. 아리엘 합창단 단장 나오천 장로님 참석하셨습니다. 군산노회장이시며 전임회장이신 황진 장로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아, 증경 총회장이신, 아, 제, 먼저 했어요. 죄송합니다. 증경 총회장이신 전상근 목사님 참석했습니다. 아, 아, 그리고 총회 목사님들 오셨으면 다 한번 일어나시죠. 제가 소개는 안 드렸는데 한번, 예? 아, 김종일 목사님. 또 이런 뒤에 우리 총회 직원들 나오셨습니다. 목사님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는 전국 장로연합회 전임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십사 대 최용희 회장님, 이십팔 대 고석수 회장님, 삼십일 대 김종식 회장님, 삼십이 대 백형수 회장님, 삼십삼 대 유영준 회장님, 삼십사 대 이강권 회장님, 삼십육 대 김재길 회장님, 삼십일 대 김동성 회장님, 삼십구 대 정진권 회장님, 사십 대 오광석 회장님, 사십일 대 한인창 회장님, 사십이 대 장성수 회장님, 사십삼 대 문형률 장로님 참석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아, 엔씨케이 부회장님 오셨습니까? 네, 지금 어, 대전광역노회장이신 문민성 목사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어서 백십 회 총회장 후보, 부총회장 후보, 문영렬 저기 부총회장 장로 후보 나오셨습니다. 어, 총회장 후보 이종화 목사님, 부총회장 후보 김종희 목사님, 부총회장 후보 문영렬 장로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남신대 전국연합회 오십팔 기에 이르기까지 몸과 마음을 다하여 수고하고 헌신하신 전임 회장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전임 회장님 소-, 호명 소개할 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대 임정조 회장님, 삼십일 대 홍명준 회장님, 삼십삼 대 김유웅 회장님, 삼십사 대 김남근 회장님, 삼십오 대 조치원 회장님, 사십 대 이호성 회장님, 사십삼 대 김국현 회장님, 사십사 대 고은영 회장님, 사십오 대 김복수 회장님, 사십칠 대 김정회 회장님, 사십구 대 김형표 회장님, 오십 대 양옥년 회장님, 오십일 대 백창인 회장님, 오십이 대 박관순 회장님, 오십삼 대 임종신 회장님, 오십오 대 김봉석 회장님, 오십육 대 이병묵 회장님, 오십구 대 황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회원들 모두 일어나서 우리 회장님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일어나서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소개해드리지 못한 분 계시면 아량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축전과 화환 그리고 여러모로 후원해주신, 후원으로 도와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알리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대를 축하하기 위해 기관과 교회 전임, 전임회장 최대위원님, 장로회 전임회장님께서 축하 화환 대신 사랑의 쌀을 지원해 주신 감사드립니다. 이 사랑의 쌀은 이십팔 개 연합회를 통하여 불이웃과 사회복지시설에 전달하고자 합니다. 사랑의 쌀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다 같이 평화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옆에 보시면서 잘 오셨습니다. 은혜를 받으십시오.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광복 팔십 주년 기념을 하기 위해서 우리 차기 회장이신 유기남 장로님께서 팔십 세 이상 되시는 우리 어르신들께 쿠키 선물을 준비해놨습니다. 어, 특강 끝나고 정, 저녁 시간 후에 어, 회장님께서는 이 층에 있는 에메랄드 일본에 오셔가지고.